안녕하세요. 스투디오 업라잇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누군가에게 이렇게 환영합니다 라고 밝은 기분으로 인사를 나눌 수 있는 것이 참 감사하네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스쳐 지나가는 누군가에게 그리고 모든 것들에게 밝은 기운으로 인사를 건넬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인생수업 읽어볼 건데요. 어, 너무 좋은 글귀가 많아서 제가 생각보다 한 챕터를 읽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더라고요. 오늘은 조금 더 부지런히 좀 많은 챕터를 읽어보려고 합니다. 인생 수업의 작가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이십 세기 최고의 정신의학자이고 호스피스 운동의 선구자입니다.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의 마지막 책인 인생 수업은 죽음뿐만이 아니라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챕터 투. 사랑 없이 여행하지 말라. 삶의 이 여행을 하는 동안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만 한다. 당신의 임무는 사랑을 찾는 일이 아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스스로 만들어 놓은 사랑의 방해물을 찾아내는 일이다. 누군가 옆에 있다는 것은 사랑에서, 삶에서, 그리고 죽음의 순간에서도 가장 중요한 일이다. 에피소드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음, 모든 걸 나누고 싶지만 몇 개만 추려볼게요. 강연이 끝나자 단정한 차림의 여성이 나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를 찾아왔습니다. 단정한 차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알 것입니다. 미용실에서 갓 나온 듯 곱게 정돈된 머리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옷차림이 그것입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작년에 당신의 워크숍에 참석했었어요. 집에 돌아오는데 열여섯 살 된 아들 생각에 머리가 복잡했어요. 매일 저녁 집에 돌아오면 아들은 여자친구한테서 얻은 꼴사나운 색바랜 티셔츠를 입고 식당 앞, 식탁 앞에 앉아 있었어요. 아들이 그 옷을 입고 있는 걸 이웃 사람들이 보고 자식 옷도 제대로 못 입힌다고 흉볼까봐 걱정이 되었어요. 아이는 늘 패거리들과 함께 거기 앉아 있었거든요. 패거리들이라고 말할 때 그녀의 얼굴엔 혐오감이 어렸습니다. 매일 저녁 집에 돌아오면 난 옷차림부터 시작해 아이를 야단쳤어요. 이것저것 꼬투리를 잡아. 우리 관계는 늘 그런 식이었어요.
그날 나는 당신의 워크숍에서 해본 삶과 작별하는 연습을 떠올렸어요. 그리고 삶이란 나에게 잠깐 동안 맡겨진 선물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영원히 내 곁에 두지는 못하겠죠. 나는 삶에 대해 여러 가지 가정들을 떠올려 보았어요. 만일 내가 내일 당장 죽는다면 내 삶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들까? 아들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럭저럭 괜찮은 삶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문득 이런 가정을 해봤어요. 만일 내일 아들이 죽는다면 난 어떤 기분 들까? 그러자 우리 둘의 관계에 대해 엄청난 상실감과 후회의 감정을 갖게 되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음속으로 계속 이렇게 끔찍한 시나리오를 쓰면서 그 아이의 장례식에 대해서도 상상해봤어요. 나는 아들에게 정장을 입혀서 묻지는 않을 거예요. 정장을 입는 타입의 아이가 아니거든요. 그 애가 그토록 좋아하던 지저분한 셔츠를 입혀서 묻을 거예요. 그렇게 그 애의 삶을 기리게 될 거예요. 그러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들이 죽고 나서야 나는 비로소 그 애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겠구나. 그 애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런 선물을 줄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갑자기 그 티셔츠가 아들에게는 큰 의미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유가 어찌됐든 그건 그 애가 좋아하는 옷이니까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서 아들에게 마음대로 티셔츠를 입어도 좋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아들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고 말했어요. 아들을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의 그 애를 사랑하는 기분은 정말 행복했어요. 이제 나는 더 이상 아들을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 이대로의 모습도 사랑스럽다는 걸 알았거든요. 서로에게 걸고 있는 기대를 버려야 평화롭고 행복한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대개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엄격한 조건을 내세웁니다. 우리는 거의 조건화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조건적인 사랑에 익숙해졌기에 그것에서 벗어나기 위해선 매우 까다로운 과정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서로에게서 완전히 무조건적인 사랑을 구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그런 무조건적인 사랑을 인생에서 단 몇 분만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다툴 때면 당신은 상대방이 잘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화가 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당신은 스스로 마음을 닫고 사랑을 거두었기 때문에 당황한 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마음에 들 때까지 자신의 사랑을 움켜쥐고 있는 것이 해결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가 또는 그녀가 당신의 마음에 들면 어떻고 또 안 들면 어떻습니까? 어머니, 친구, 형제들이 변하지 않는다고 그들을 다시는 사랑하지 않을 건가요? 그들이 무엇을 하든 그들을 사랑한다면 당신은 그 변화를 보게 될 것이고 갇혀있던 우주의 모든 힘이 해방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상대방의 가슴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몇 해 전 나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면서도 더 열정적으로 살고 사랑한 한 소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홉 살 인생 중 여섯 해 동안을 암과 싸웠습니다. 나는 병원에서 그를 한번 보고는 그가 그 싸움을 끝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죽음이라는 현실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가 퇴원하는 날 나는 작별 인사를 하러 병원에 들렀습니다. 그는 뜻밖에도 나에게 집에 같이 가자고 청했습니다. 내가 시계를 훔쳐보며 망설이자 그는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집 앞 도로에 차를 세웠습니다. 소년은 아버지에게 삼 년 동안 버려둔 채 차고에 세워져 있던 자신의 자전거를 꺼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소원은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보는 것이었지만 그때까지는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자전거에 보조바퀴를 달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어린 소년이 그 말을 하기까지는 큰 용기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또래들이 앞바퀴를 들고 뒷바퀴만으로 달리거나 자전거로 온갖 재주를 부릴 때 자전거에 보조바퀴를 다, 달고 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아이에게 창피한 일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아이의 부탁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년은 나를 향해 말했습니다. 아주머니는 엄마를 붙잡아 주세요. 엄마들이란 다 그렇습니다. 항상 자식을 보호하고 싶어 합니다. 엄마는 소년이 동네를 한 바퀴 돌 동안 계속 아이를 잡아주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이의 위대한 승리를 빼앗는 일이고 엄마도 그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녀가 아들을 위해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은 아이가 마지막 소원을 이루는 동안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아이를 보호하고 싶은 충동을 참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동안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모퉁이에서 아이가 간신히 균형을 잡으며 나타났습니다. 끔찍할 정도로 파리하고 창백해서 아무도 그가 자전거를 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밝게 미소 지으며 우리에게 달려왔습니다. 잠시 후 아이의 아버지가 보조바퀴를 떼어냈고 우리는 자전거와 아이를 위층으로 옮겼습니다. 아이는 말했습니다. 동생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제 방으로 오라고 해주시겠어요? 이 주 뒤 소년의 일 학년짜리 동생은 우리에게 형으로부터 생일 선물로 자전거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소년은 동생의 생일에 자신이 곁에 있지 못하리라는 걸 알고 있었나 봅니다. 삶의 기간도 기력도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이 용감한 소년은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한 바퀴 돌고 동생에게 자전거를 물려줌으로써 자신의 마지막 꿈을 이룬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삶, 사랑, 모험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우리는 그것들을 시도해서는 안 된다는 이유들로만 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들은 언뜻 우리를 보호해 주는 듯하지만 사실은 우리를 가두고 삶의 거리를 두게 합니다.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짧습니다. 만일 타야 할 자전거와 사랑해야 할 사람들이 있다면 바로 지금이 그것을 할 때입니다. 누군가 옆에 있다는 것은 사랑에서, 삶에서, 그리고 죽음의 순간에서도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몇 해 전 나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한 병원에서 흥미로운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죽음을 앞둔 환자들의 얼굴이 몰라보게 밝아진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나 때문이 아니라 병원에서 일하는 청소부 아주머니 때문이었습니다. 그녀가 중환자실에 왔다 갈 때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나는 그 비결을 알 수만 있다면 백만 달러도 아깝지 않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복도에서 마주친 그녀에게 나는 다소 무뚝뚝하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내 환자들에게 어떻게 하는 거죠? 그녀는 방어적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냥 병실을 청소할 뿐이에요.
그녀가 어떻게 사람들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지 알고 싶어서 나는 눈에 안 띄게 그녀를 쫓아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별달리 특별한 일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뒤를 밟은 지 이, 삼 주가 지났을 때 그녀는 나를 붙잡아 간호사실 뒤편에 있는 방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몇 해 전 겨울에 자신의 여섯 아이 중 하나가 몹시 아팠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한밤중에 세 살 난 아들과 함께 응급실에 가서 아들을 무릎에 앉혀놓고 몇 시간 동안이나 의사가 오기만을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고 그녀는 품 안에서 어린 아들이 폐렴으로 죽어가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고통과 아픔을 어떤 증오나 원한, 분노도 담지 않고 그저 담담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물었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것이 죽음을 앞둔 환자들과 무슨 관계가 있죠? 그녀는 대답했습니다. 죽음은 내게 더 이상 낯설지 않아요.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 같아요. 가끔 중환자실에 들어가 보면 환자들은 몹시 겁에 질려 있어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다가가서 그들을 쓰다듬게 돼요. 나는 그들에게 나도 죽음을 보았는데 죽음이 다가와도 무섭지 않을 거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냥 함께 있어줍니다. 도망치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아요. 나는 다른 사람들 곁에 있어주려고 노력해요. 그것이 사랑이죠. 심리학이나 의학을 공부하진 않았지만 이 여성은 삶의 가장 큰 비밀을 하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은 바로 곁에 있어주는 것이며 돌봐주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때로 상황 때문에 같이 있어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더라도 우리는 언제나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곁에 누군가 다른 사람이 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의료진들이나 그저 친절한 행인들이 심지어 그 사람의 이름도 모르면서 곁을 지켜주는 것은 사랑의 강력한 행위입니다. 청소부, 어머니, 친구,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소녀를 품에 안아준 경찰관. 사랑에 대한 배움은 모든 형태로 모든 종류의 사람과 상황으로부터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는지, 돈을 얼마나 버는지, 어떤 사람을 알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곁에 있어줄 수 있고 주위의 사랑에 마음을 열 수도 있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 모든 아름다운 경험 속에, 때로는 비극 속에 존재합니다. 사랑은 삶의 깊은 의미를 불어넣는 순수한 재료입니다. 사랑은 살아있고 만질 수 있으며 우리 안에서 숨쉬고 있습니다. 사랑은 신과 신성함에 대한 경험입니다. 우리는 손을 뻗어 그것을 붙잡기만 하면 됩니다. 챕터 쓰리. 관계는 자신을 보는 문. 사람과의 관계에서 때로 텅 빈 공간이 되라. 다른 사람이 지나다니게 하라. 자신 안에서 세계의 영혼을 발견하고 인간 안에서 신의 정신을 보라. 그것이 진정한 관계이다. 삶은 거울과 같다. 삶에 미소 지으라. 그러면 삶이 당신에게 미소 지을 테니까. 챕터 쓰리도 제가 밑줄을 치거나 접어놓은 쪽수가 너무 많습니다. 음, 그 중에 제가 읽어드리고 싶은 챕터는 관계는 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자신이 바라는 인물이 아니라고 해서 관계를 깨뜨릴 수도 없습니다. 모든 관계는 상호작용입니다. 그 관계 속에서 서로의 모습을 거울처럼 비추고 있습니다. 같은 것이 같은 것을 끌어당기듯 우리는 자신이 갖고 있는 것에 매력을 느낍니다. 찰스와 캐시는 결혼한 지 오 년 된 부부입니다. 찰스는 거울 이론의 부정적인 면을 이해했습니다. 만일 우리 관계가 지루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내가 지루해야 한다는 뜻이죠. 아니면 더 나쁘게는 내가 지루한 사람이거나. 그렇습니다. 찰스의 생각이 옳습니다. 하지만 거울 이론의 긍정적인 면은 그런 생각이 불분명한 문제를 더욱 명확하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이해가 되세요? <laughs> 부정적인 부분이 나의 문제를 더 명확하게 보여주는 긍정적인 측면을 갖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문제점은 돌아보지 않고 단순히 관계가 지루하다고만 말하는 것은 문제를 애매모호하게 방치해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울 이론의 긍정적인 면은 문제가 자기 안에 있으며 따라서 접근이 가능하고 해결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문제가 있으며 그리고 그들이 달라져야 한다고 주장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방을 더 좋게 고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언제나 당신이 중심입니다. 당신이 자기 자신의 운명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기 앞에 놓인 문제에서 어떤 배움을 얻을 것인가가 당신이 할 일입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문제와 당신 자신을 들여다보도록 독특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에서 다가오는 모든 유혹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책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렇다고 폭력적인 관계에 그대로 머물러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방을 비난하기 전에 문제가 상대방에게 있는지 관계에 있는지 아니면 자기 자신에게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서 문제를 찾으려고 하면 관계의 중심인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라도 음, 많은 사람들이 명상이라고도 하고 기도라고도 하고 사색이라고도 하고 여백의 시간이라고도 하는 시간을 가져야만 한다고 음, 저 스투디오 업라잇지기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시간을 갖는 길잡이로 좋은 책을 읽는 시간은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입니다. 인생 수업은 저에게 이런 점들을 아주 다각도로 알려주고 실제적으로 음, 방법들을 제시해 주었기 때문에 제가 일 년에 한 번 이상, 정말 분기별로 한 번 이상씩 다시 읽고 싶은 그런 소중한 책입니다. 계속해서 책으로 들어가 볼게요. 당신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주고받는 사랑은 어린 시절 내가 정의 내린 사랑의 모습에 기초하고 있진 않은가? 이것이 내가 나누고 싶은 사랑인가? 이것이 진정 내가 원하는 관계인가?
만일 사랑이 고통스럽고 복잡한 것이라 여겨진다면 왜 그런가를 추적해 봐야 합니다. 사랑을 혼란스럽고 복잡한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어린 시절에 그런 뒤엉킨 관계를 보았을 것입니다. 사랑을 학대라고 여긴다면 아마도 서로 학대하는 관계를 보았을 것입니다. 사랑이 행복하게 함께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즐겁고 모든 것을 함께하는 그런 관계를 보았을 것입니다. 사랑이 누군가를 다정하게 보살펴주는 것이라고 여긴다면 아마도 다정, 다감하고 따뜻한 관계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불행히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지배나 속임수, 심지어 증오라고까지 생각합니다. 그러나 불행한 환경에서 형성된 그런 터무니없는 생각에 휩쓸릴 필요는 없습니다. 사랑에 대해 스스로 다시 정의를 내릴 수 있고 자신이 원하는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그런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면서 불행한 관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상대방을 떠나는 사람들과는 또 달리 어, 이 부분에 관련된 에피소드는 제가 넘어갔어요. 제가 읽어드린 에피소드는 문제를 그대로 끌어안고 있는 경우의 에피소드였습니다. 정상적이지 못한 관계에 머물르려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상대방이 바뀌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고, 둘째는 모든 관계에는 해결의 여지가 있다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순탄치 않은 예전의 관계로 되돌아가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어, 약속을 지키지 못할 남자에게로 다시 돌아가려는 여자는 또 얼마나 많은가요? 약속이 지켜지기를 원하면서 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 돌아갈까요? 말라버린 우물로 돌아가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같은 문제가 반복되는 바람에 그 관계에 묶여버린 사람은 마치 철물점에서 우유를 찾는 사람과 같습니다. 아무리 진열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해도 우유를 찾지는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관계 속에서 사랑과 부드러움과 애정을 얻고 싶어 하지만 당신의 연인이 그런 것들을 전혀 채워주지 못한다면 이제 다른 누군가를 찾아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진실한 마음과 애정에 대해 아무렇게나 행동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또한 사랑에 대한 해묵은 정의가 당신의 현재 삶을 좌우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자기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법을 배움으로써 그리고 과거의 테이프 위에 새로운 것을 녹음함으로써 규칙을 새로 쓸 수 있습니다.
당신 스스로 사랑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사랑받고 보호받을 가치가 있는 소중한 사람으로 여기는 것이 사랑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당신 역시 똑같은 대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성경에도 나오죠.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하라. 음, 이 법칙은 모든 고전에, 성경을 비롯한 모든 고전에 나오는 불문율 같은 것입니다. 황금률 같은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든 이 삶을 정의하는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네, 이것도 황금률 같아요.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우고 보고 맛보고 깨달아도 그것을 시작하고 끝내는 것은 바로 당신 자신이기 때문이죠. 음, 자신을 화나게 하는 문제에 대해 상대방과 이야기하는 것은 전혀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변화를 기대하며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생각을 공유하고 진실을 말해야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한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관계가 평생, 지, 평생 동안 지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십 년 동안 지속되는 관계가 있는가 하면 육 개월 만에 종말을 고하는 관계도 있습니다. 어느 한쪽의 죽음으로 완성되는 관계가 있는가 하면 살아있는 동안 결말에 이르는 관계도 있습니다. 관계가 얼마나 오래 가는가 또는 어떤 식으로 끝나는가에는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삶의 일부일 뿐입니다. 결국 우리는 관계에서 그것이 완성을 위한 어느 지점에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완성에 이를 수 있는지 거듭거듭 돌아봐야 합니다. 죽음을 실패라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어떤 관계가 지속되지 못하면 그 관계가 실패했다고 여깁니다. 마치 완벽하고 성공적인 삶이란 구십오 년 동안 지속된 삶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는 성공적이고 완성된 관계란 영원히 지속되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관계가 단지 육 개월 동안 지속되었다 하더라도, 지속되었다 하더라도 그 관계는 성공적이고 우리 자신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관계가 필요치 않을 때 그 관계, 그 자체는 성공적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관계에 실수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정해진 대로 일어납니다. 첫 만남에서부터 마지막 작별 인사까지 우리는 서로 관계를 맺, 맺고 있습니다. 관계를 통해 자신의 영혼을 들여다보고 그 과정에서 상처를 치유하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관계에서 자신이 미리 갖고 있는 기준을 버릴 때 누구를 얼마나 오래 사랑할 것인가의 문제에서도 해방될 수 있습니다. 신에게 선물 받은 위대한 사랑을 찾기 위해서는 이런 한계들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세 번째 챕터까지 함께 했습니다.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기, 사랑 없이 여행하지 말라. 관계는 자신을 보는 문. 이 마지막 구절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은 음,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삶은 거울과 같다. 삶에 미소 지으라. 그러면 삶이 당신에게 미소 지을 테니까. 감사합니다. 스투디오 업라잇이었습니다.